열여섯 번째 그림 제2 5수 관세음보살 홍련화수진안 다음 생에는 도솔천에 태어나 미륵불을 친견하길 바라는 기도입니다. 관세음보살님. 다음 생에는 도솔천에 태어나 반드시 미륵불을 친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라고 생각하며 암송합니다. <목소리> 옴 상아리. 상하옴 상아레 사바하, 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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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아레 사바하, 옴상하옴사바옴상하옴사바옴상하옴사바옴 상아레 사바하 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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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아레 사바 상아레 사바하. 옴 상아래 사바하, 옴 상아래 사바하, 옴 상아래 사바하, 사바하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대자대비 관세음보살. 감사합니다.